자, 돈을 주우면 경찰에 갖다 줘야지. 왜? 그래야지 나중에 네가 돈을 흘려도 네가 그 흘린 돈을 찾을 수 있는 거야. 내가 돈을 주워준 그 사람이 내 돈을 주울 확률이 높은데 나는 그게 이해가 안 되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장통님한테 그 리즐링도 말씀드렸는데 그냥 먼저 주셔도
너 너무 신난 거 아니냐?
아니, 친절한 얼굴, 친절한 얼굴.
방금 <laughs> 저 인디아 보조개 들어가는 거는 가짜에선 안 나온다고.
<laughs> 맞습니다.
아, 오늘 하몽 파티입니다. 진짜 이 하몽 파티 날에 무슨 일이냐. 오늘 원래 이 자리 옆에 성렬이가 있어야 되는데 오는 중이거든요. 성렬이는 너무너무 예쁜 레인부츠를 신고 발을 아주 보호하고 있는 날이었어. 근데 우리 아무가 빵꾸가 났네? 갑자기 가다 들고 어, 뭐야? 이러는데
오라버니가 결제하셨대.
장한테 배웠어. 저 골드캅셀이 맛있는 거라고. 장의 인품이다, 인품.
감사합니다.
장의 인품으로 얻어먹게 된 저까지. 그리고 하몽.
이거 야, 2009년 거네. 우리 저번에 먹었던 11년이야.
이럴 수가. 더 대단한 거네요. 존마탱?
드셔보세요.
너무 강력한데?
저거보다 훨씬 맛있지.
이게 그냥 아이스 와인이랑 달라. 내가 큰일 났어. 입맛만 지금 고급돼가지고. 네.
지난번에 오라버니랑 다 같이 강남에 거기 갔을 때 혹시 장언니 아니세요? 하면서 서비스 받았다 그랬잖아. 그거 보답이라고 전해줘.
아니야, 아니라고. 괜히 죄송스럽다고 전해드리려고.
차 펑크난 거 큰일인데 그런 일이 있었으면 좋은 일이 하나쯤 있어야지 하면서 보내줬어.
아, 어떡해. 너무 감사한데 죄송스럽다. 먹어볼까요?
어.
맛있는데?
왜냐면 냉장으로 썰어놓고 냉장으로 보관해서 마른 게 아니라서.
하나도 안 말랐어. 육포 같아. 다리를 통으로 썰면은 수율이 다르구나.
그리고 진짜 겉이랑 안이랑 부위별로 기름이랑 이게 다 달라. 엄청 쩌덕쩌덕하지.
그리고 되게 안 짜다. 이건 그냥 같이 먹어?
그냥 빵에도 먹고 너 편한 대로 그냥 먹으면 돼.
아, 이거 나 진짜
술은 진짜 한 모금씩 아껴 먹어야겠다.
이거 먹고 어차피 다른 거 또 먹을 거니까.
야, 나 오늘 적절한 상태로 왔어. 이게 그냥 달다고 표현할 수가 없어. 뭐라 그래야 되지? 보태봐 빨리.
진짜 꿀스러운 그 느낌이랑
<laughs> 난 메론이랑 먹는 걸 너무 좋아.
말 먹으면 맛있다, 이거.
이거 무화과잼인가?
그럴 수도 있어. 아, 난 이거 먹기 전에 나 하이볼 한 잔 작은 거 먹어야겠다. 너 먹을래? 너 그냥 이거 먹어도 돼.
응. 나 이제 헬스장에서 술 양 최대한 줄이려고 하거든.
그렇구나.
음, 단짠 돌았어. 난 하몽이랑 무화과잼은 천상의 궁합이라고 생각해.
무화과야?
응. 난 호사롭게 메론에 샌드해서 먹어야지. 근데 하몽이야말로 단짠이 좋은 것 같아. 그냥 와인보다.
맞아.
그냥 와인 너무 스모키해져.
그래서 진짜 어울리는 피노누아로 하나 하고 다른 거 하는 거 어떠냐고 하셨는데 리즐링 먹고 싶다 그랬다고 해서 리즐링으로 추천해달라고 했어.
진짜 너무 맛있어.
근데 이 상큼한 느낌도 같이 있고 톡 쏘지 않는데 톡 쏘는 느낌도 있어.
근데 보통 아이스와인 먹으면 나중에 단맛이 끈적거리거나 쓴맛이 부각되거나 신맛이 튀거나 하는데 그게 하나도 없으니까 설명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어, 아까 본 거다, 그치? 아까 떠주신 애 아니야?
맞아.
슝. 첫 점은 무화과잼과 함께 아주 헤프게 먹어봐야지.
음. 와, 이렇게 살코기인 부분 또 느낌이 다르다.
난 사실 이런 부위를 더 좋아하지. 나는 안심파, 너는 등심파. <laughs> 고기인가요?
고기는 고기지.
와, 이렇게 살코기 있으니까 진짜 그냥 씹는 느낌 완전.
음.
너무 부드러워. 미쳤어.
아, 그렇게 싸 먹으면 되는구나. 난 저것은 먹을 생각을 못 해봤네.
음. 성렬이 오면 이거 우리 첫 접시라 그러고 먹자.
진짜 기름져 보인다.
어.
헉, 생각보다 두껍잖아.
짠. 음. 엄청 chewy해, 얘는. 기름이 이렇게 맛있는 건가? 이게 기름이 많으니까 짠맛이 덜 느껴진다. 이거 약간 젤리 같은데?
와, 입안에 완전 쩍쩍 붙어.
음. 내가 어릴 땐 몰랐는데 너는 어릴 때부터 너한테 마음을 주는 사람들이 많았잖아. 그거를 표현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근데 그게 결국 인품에서 나오는 거라니까. 내가 나이가 들수록 그거는 돈으로 못 산다.
근데 난 특별히 내가 그렇게 생각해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다.
그건 진짜 돈으로 못 사. 돈으로 못 사는 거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금전적으로라도 너에게 그런 보답을 해주고 싶어 하는 건 거야. 그거 진짜 대단한 거야.
네가 그렇게 생각해주면 되게 좋고 고마운 거지.
아니? 그건 그거야.
그렇기로 정했어. 고마울 수 있는 그런 게 아니고 그런 거야. 대단한 거야. 근데 그거에 대한 가치를 뭔가 밈처럼 돈이 최고다처럼 되니까 약간 그런 가치에 대해서 인지하거나 교육받기 자체가 너무 어려운데 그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만난다는 것 자체가 복인 거지.
그건 또 그럴 수 있긴 해. 난 너무 옛날부터 내가 돈을 추구하고 돈을 따라가는 삶을 산다고 해서 돈을 손에 쥘 수 있을 거라는 생각 자체를 해본 적이 없는 거야.
왜?
모르겠어. 그냥 내가 저거를 노력해서 한다고 저게 손에 잡히고 저게 손에 잡히면 즐거울까? 라는 생각을 되게 옛날부터 했던 것 같아.
음,
저걸 쥐기 위해서 노력하는 걸 조금 더 주변 사람들이랑 즐거운 걸로 소구해도 되는 거잖아.
음. 너한테 그러니까 그게 그거야. 그러니까 돈이 목적인 거랑 돈은 내 행복의 가치를 뭐 물질적인 가치를 올리는 목적인 거 과정에 사용되는 단순히 사용되는 것이다.
중요도가 다른 거지. 아, 그치, 그치.
약간 이 차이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나는 근데 조금 다른 케이스야. 나는 우리 엄마가 세뇌를 했어. 세뇌. 영민아, 세상에는 돈보다 더 중요한 게 무조건 항상 있고 그렇기 때문에 돈은 절대 제일 중요한 게 아니다. 나는 돈에 대해서 얘가 중요하고 모아야 하고 약간 이런 인지가 떨어지는 것 같아. 걔는 항상 내가 원하는 바를 이루기 위한 수단일 뿐인 거야.
어머니 탓이다.
어, 엄마 탓이야. 그래서 엄마한테 내가 이 얘기했더니 엄마가 발뺌하더라고. 내가 이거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는데. 그래서 엄마는 항상 돈보다 항상 더 중요한 게 뭐 있다. 근데 나는 되게 신기한 게 그런 모먼트가 기억이 나. 진짜 어릴 때. 막 유치원생, 초등학생 이전에.
어떤?
그러니까 이제 엄마가 돈이 제일 중요한 게 아니다. 돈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 내가 그때 얘기했지. 엄마가 그때 뭐냐. 자, 돈을 주우면 경찰에 갖다 줘야지. 왜? 그래야지 나중에 네가 돈을 흘려도 네가 그 흘린 돈을 찾을 수 있는 거야. 내가 돈을 주어준 그 사람이 내 돈을 줄 확률이 몇 프로인데? 나는 그게 이해가 안 되는데? 나는 엄마랑 항상 그런 공방을 하던 사이라서 왜냐면 기본적인 조금 구조가 달랐어 엄마랑. 로직이 조금 달라, 그치? 아빠가 너무 많이 쓱 가졌어. 곽씨 도시 도시. 그래서 엄마가 그런 얘기를 할 때 곧이곧대로 못 받아들이면 난 다 물어봐야 되는 사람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난 그때도 도대체 왜? 1%도 안 될 텐데 그게 왜? 도대체 뭘까를 내가 지금 한 35살 때 깨달은 거잖아. 좀 확실하게. 아, 사회를 이렇게 만든다는 것에 대해서 풍조라는 것이 진짜 그런 작은 거에서 시작된다는 걸 사실 인지한 지는 진짜 얼마 안 됐단 말이야. 내가 그 얘기를 했을 때가 기억이 나고, 그리고 이 얘기도 엄마가 항상 돈보다는 더 중요한 것이 있단다. 그게 뭔지 네가 찾아야 돼. 근데 우리 엄마는 항상 결정내서 세뇌 교육을 시키지 않아. 그게 뭔지 찾아야 돼.
어,
그래서 뭔데? 뭐 말을 해주든가. 난 항상 이런 스탠스였던 거거든.
열리견말이네, 항상.
그 돈도 마찬가지야. 돈 줍는 것도. 아니, 그러면 내 말에 대해서 그 말에 대해서 논리 반박을 해서 나를 좀 이해를 시켜줘. 엄마가 뭔 말하는지 나도 알고 싶어. 근데 엄마는 네가 더 크면 알게 될 거야. <laughs>
아, 하지만 그것은 이해시킬 방법이 없으셨다.
그치. 그거는 근데 사실 설명하기 어려웠을 거야. 왜냐면 내가 지금까지 몰랐어. 그런 방식으로 엄마가 이제 그런 물음표를 주잖아? 그럼 나한테 그 물음표 너무 생소한 물음표잖아.
그치.
그 내가 막 엄청나게 막 이과적이고 엄청나게 T의 사람이지도 않았을 거야. 그 어린애가 얼마나 뭐 논리적이고 이론적이겠으면.
아, 아니야. 근데 내가 돈을 주어준 사람이 내 돈을 주어줄 확률이 얼마나 되는데? 라고 말하는 애들은 티 맞아.
그러니까 그 처음부터 그렇게 말하지 않았어. 그래? 근데 그 사람이 내 돈을 주워줘? 뭐 이러면서 간 거야.
아, 그렇겠지.
결국 퍼센트까지 간 거긴 해.
<laughs>
내가 그 1%도 안 되는데 라는 말을 한 기억이 나거든?
너 진짜 도라이야?
아니야. 아니라니까. <laughs> 진짜 좀 공자가 말했다. 약간 이런 것처럼 그 이상한 엄마와의 대화의 모먼트가 기억나는 게 진짜 몇 구간이 있어. 근데 그것 중에 하나가 항상 엄마가 돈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 근데 그게 뭔데? 그러면은 그건 이걸 수도 있고 이걸 수도 있고 이걸 수도 있지만 네가 찾아야 되라고 얘기를 했어. 나 갑자기 지금 그거 좀 소름 돋았는데 항상 엄마는 그걸 결정 안 해줬어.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항상 돈을 목적으로 살지 말되 네가 그 돈을 뭘 하고 싶은지 고민하라는 얘기였던 것 같거든.
그러게.
근데 난 그렇게 생각한 거 지금 처음이거든. 지금 처음이거든. 그냥 이 얘기 자체는 웃겨가지고 내가 계속 했는데 그 생각을 한 거 진짜 처음인데 돈을 좀 소중하게 써본 적은 없어 사실.
음,
이거는 좀 뭐 배부른 소리일 수도 있는데 진짜 내가 이 돈을 모아가지고 소중하게 써야지보다는 항상 있으면 이걸로 뭐 하면 즐거울까를 생각하는 사람이었단 말이야.
음.
현 풍조에 이제 더 뭔가 안정을 향해서 가야 하는 우리 세대에게는 조금 적절하지 않은 방향일 수도 있지. 욜로로 보일 수도 있는 방향일 수도 있지.
근데 그게 사실 제일 큰 고민이지 않아?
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돈이 생겼는데 이 돈을 저금을 해야지? 통장에 쌓이는 돈을 보고 내가 가장 즐거움을 찾을 수도 있는 거고, 친구랑 술을 먹을 수도 있는 거고, 옷을 살 수도 있는 거고, 너무 여러 가지 방향이 있는데 너는 그 중에 뭐가 가장을 항상 고민했다는 거잖아.
음, 음, 음. 어.
난 그건 되게 가치 있는 고민이라고 생각해.
아, 그래?
응.
나는 그래서 항상 이 돈으로 최선의 즐거움을 구매하는 것에 나의 큰 즐거움과 목적이 있었단 말이야.
응, 응, 응.
그 돈 자체는 <laughs> 절대 목적이 없었어.
또 이거를 할 거야. 난 이거를 목표로 세웠고 이걸 위해서 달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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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돈을 모아. 이거랑은 또 다른 방향이잖아.
그치.
이게 먼저고 그 다음에 이걸로 뭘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한 거는 되게 다른 거라고 생각해.
어, 어. 사실 그 시절에는 더더욱 이런 고민이 가치가 없었을 거야. 내 어린 시절의 문화와 지금의 문화는 다르잖아.
그럴 수 있.
직업 문화. 근데 이제 나는 운 좋게 그 고민이 그 다시 수입이 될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는 사회에 살고 있는 거잖아. 사회로 바뀌어진 거잖아.
그치, 그치.
그때는 안 그랬지만. 그러니까 먹고 살고 있는 거지. 안 그랬으면 거론배가 <laughs> 되지 않았을까. 근데 나는 엄마가 가끔씩 그런 고민을 꽂아주면 혼자 되게 깊이 생각했어. 답을 찾아야 된다고 생각을 한 것 같아. 그래서 엄청 많이 생각을 했는데 가끔씩 그래서 엄마 이거야? 저거야? 물어본 적도 있어.
오.
엄마 혹시 그러면 이런 건 가족? <laughs> 사랑?
아, 의외로 순수한 답변을 했잖아.
아니 돈으로 안 된다니까 뭐든 답이 하나쯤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지.
근데 이제 최대한 감성적인 답변을 한 거네.
그러니까 이제 돈과 이게 대치되는 곳에 있는 것은 결국은 감성에 우리가 이제 어릴 때부터 클리셰처럼 배운 사랑으로 모든 걸 극복했습니다. 나도 이거 배우고 자랐으니까. 근데 그런 걸로 접근을 한 거지. 우리 만화에서 그랬다. 웨딩 피치가 사랑이 최고라 그랬어.
아, 가장 중요한 거 이렇게 뭐 기쁨, 소망, 사랑 이런 거.
어, 어. 근데 엄마가 또 그것도 확신을 안 주네? 얼마나 킹받았을까, 어린 마음에.
근데 그렇게 정해주지 않으셨다는 거 되게 중요한 거야.
근데 우리 엄마는 정하는 걸 너무 싫어했어. 또 한 가지 내가 좋아하는 엄마와의 대화 모먼트는 엄마는 무슨 색 제일 좋아해? 아빠는 무슨 색 제일 좋아해? 아빠는 정열의 빨간색이다.
아빠,
아빠는 이 피가 붉은색 아니겠는가?
아버지는 정열의 빨간색 하셨고.
아빠는 정했어. 그리고 좋아하는 숫자 뭐야? 좋아하는 숫자 뭐야? 그러면 아빠가 숫자를 뭐 좋아한다 그랬지? 아빠가 4였나? 근데 이유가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 어쨌든 아빠는 이유가 있고 명확한 사람이야.
어.
아빠의 로직은 답을 주는 형태인 거지. 근데 엄마는 엄마 무슨 색 제일 좋아? 엄마 무슨 색 제일 좋아해? 여기 색종이다. 이거 양면 색종 이번에 샀는데 엄마 여기서 무슨 색 제일 좋아해? 내가 이걸로 엄마 꽃 접어줄게. 모든 색은 그 자리에 있을 때 항상 다 예쁘다. <laughs> 진짜.
나는 어머니가 진짜 대단하시다고 생각해.
아니 진짜 이게 그러면은 나는 거기서 뭐라 그래? 그래서 무슨 색으로 꽃을 접어주냐고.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색으로 꽃을 접어주고 싶다고.
아니, 그러면 그 순간에, 아, 엄마는 저렇게 생각하고 이 모든 색은 다 예쁘구나라고 생각하지 않고, 그래서,
아니지, 나의 목적이 지금 부합하지 않는 거에 킹 받는 거지.
하지만 어머니가 그렇게 아름다운 답변을 해주셨는데,
그치만 나는 6살인가 5살인가 그랬어. 그때 초등학교도 가기 전이었어.
근데 나는 너의 방금 그 광결인 눈으로, 그래서 무슨 색이 제일 좋은데요?
그래가지고 내가 나중에 어떻게 했어? 아, 나 갑자기 이거 또 생각났어. 어릴 때 기억이 생각보다 많거든? 그때 내 최애 종이색이 핑크색이랑 하늘색이 두 개가 있는 양면 종이 색종이었어.
어.
엄마, 뭔 말인지 모르겠으니까 일단 내 최애색으로 적어줄게.
아, 그래도 어머니를 위해서 최애색을 썼네.
나는 엄마한테 최고의 선물을 하고 싶어서 엄마한테 의견을 물어본 건데 결국 답을 웃지 못해서 나는 그냥 내 답을 갖거라. <laughs>
아, 맞네. 네 답을 강요했네, 어머니한테.
결국 거기서도 엄마도 이거 좋지? 이거 좋지만 엄마가 한 말은 엄마의 답은 이거란다라고 항상 항상 그렇게 얘기를 해서 나를 혼란에 빠뜨렸어. 근데 진짜 대단하지 않냐? 지금 생각해봐도?
지금 육아집 같은 거 가도 이런 일이 없을 것 같아.
근데 내가 그거에 대해서 깊게 생각해서 그 기억이 있다는 사실도 신기해. 기억에 남을 만큼의 충격이 있었으니까, 나한테 굉장히 놀라움이었으니까 기억을 하고 있을 거 아니야.
되새김이 있었으니까 그랬겠지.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되게 좀 다른 가치로 다가와.
그런 게 아니야. 야, 안 돼. 아껴 먹지 말고 빨리빨리 먹어. 그래야 또 다음 거 먹지.
짠! 성렬이 오늘 슬픔 내가 약간 간략히 설명했어.
오늘 하몽 네 거는 네 조금 이른 생일 선물조로 내가 내기로 경민이한테 이미 얘기를 해놨었거든. 그러니까 많이 먹어줘.
네, 감사합니다.
야, 감사합니다 해야지.
아니야, 괜찮아.
싸가지 보소.
<laughs> 천천히 먹어.
너가 하몽을 좋아하는 이유가 뭐야?
맛있어. 이 되게 매력적인 맛이 있지.
하몽이랑 이거 잼이랑 잘 어울리지 않아?
나쁘지 않아.
무화과 잼이 진짜 잘 어울린 것 같아.
빗소리인가 보다. 비 많이 와? 너 올 때?
갑자기 지금, 갑자기 오기 시작했어요.
어, 타이밍 좋게 잘 왔다, 그러면.
우린 비를 뚫고도 먹으러 왔지.
부위마다 진짜 맛도 다르고 진짜 소고기 같아. 소고기 부위마다 다른 것 같은 그 정도 차이야. 제일 많이 마른 부위인가?
좀 더 살 안쪽 깊은 부위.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응. 나의 최애.
장의 최애 라면.
나의 버터치즈 라면. 간만에 라면 먹고 싶었어.
근데 이거 먹으면 이거 또 들어간다. <laughs>
드십시오.
드세요. 먹어봐.
돈이 엄청나다.
운치 있어. 맛있지?
음,
우리 그때 같이 먹지 않았나?
음.
와, 국물 진짜 완벽한 밸런스다. 이거 라면 영역에 포함시키면 안 되는 맛이야. 맛이 없을 수 없는 맛.
굉장히 좋은 빈티지라 산도가 아마 앞에 드셨던 것보다 산도가 훨씬 좋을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저번에도 이거 두 번째로 먹지 않았나? 아닌가?
아니, 그 뭐지? 베레는 우리 저번에 먹지 않았어.
아,
저번에 그냥 아우스레즈였고.
야, 나 산미 있는 리슬링 처음 먹어봐.
산미가 돌았다.
<laughs>
산미가 미쳤다, 진짜.
야, 나 처음 먹어본 맛이야.
나도 이거 처음 먹어봐.
자네들만 먹지 말고 나도 콜라 좀 시켜주게나.
시켜 드시게나. 오늘은 내가 특별히 허락하지. 제로가 아닌 걸 먹어도 되도록.
짬만 몇 번째 하는 건가, 나는.
아, 장 아니 못 먹어보는 맛이야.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음.
나 더 먹을 수 있지.
음.
더 달라고 말씀드려요.
이제 다시는 안 나와요?
이 사람이 만든 건 이제 안 나오지.
그리고 빈티지 자체가 같은 모델이라도 항상 빈티지 다른 맛이 달라. 생물이잖아, 얘네는.
조금만 나눠주겠습니다. 조금만. 너무 양아치야?
<laughs> 저렇게 아끼고 싶은 맛.
<laughs>
아, 진짜 근데 레몬 같은 산미야, 진짜.
어머, 이게 말하니까 확 온다.
진짜 레몬도 아니고 진짜 딱 깔라만시 맛이다. 갑자기 셔졌어.
너무 맛있다.
인식하면서 더 셔졌어.
어.
어떻게 단데 셔?
여태까지 먹은 거랑 완전 달라.
그러게.
그게 <laughs> 약간 등심 같은 마블링.
야, 우리 한 세 접시 안 찍지 않았냐?
더 안 찍었을걸.
귀엽다. 육포 같아.
아, 진짜?
음.
이제 하몽이 끝났나 보군요. 이게 나온 걸 보면.
그러게요. 우리 조졌습니다. 우리 그래도 충분히 1인분을 먹은 것 같아요. 얘는 되게 달콤하고 따뜻한 맛. 엄청 농축되고 끈끈하지만 하나도 안 들쩍하고 따뜻한 맛.
어쩜 병을 이렇게 놓니?
<laughs>
어쩜 이럴 수가 있어? 이렇게 넓은데 공간이.
그치만 떨어뜨리진 않죠? 그리고 이거는 진짜 산미가 거의 깔라만시. 진짜 갑자기 깔라만시. 엄청 풍부한 담아서 갑자기 깔라만시라서 목끝이 짜끔짜끔해지는 그런 신기한 산뜻한 산미. 엄청났다. 대단한 맛이었습니다. 앞에 놔야지.
버티면서 내려가시죠.